그래서 김형석 103세잖아요. 이 교수님이 명예교수니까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은 잘 들어봐요. 어르신 얼굴 좀 보여봐. 어르신 얼굴. 자, 여기. 자, 103세. 야, 자, 내려, 내려, 내려. 자, 이 어르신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나라 지금 최고의 철학자 아닙니까? 문 정권과 민주당은 국가의 소중한 유업을 버렸다. 아우, 이분 돌아가시면 안 될 텐데 지금 103세라서. 아우, 봐요, 이거 봐. 문 정권과 민주당은 국가의 소중한 유업을 버렸다. 그러면 자, 지금 우리가 제주 4.3 사건 가지고 문재인을 우리가 계속 공격하고 있잖아요. 저들의 꿈이 우리의 꿈이다. 우리의 꿈. 이제 우리의 꿈을 강조를 많이 하는데 제가 거기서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요거를 더 강조했으면 난 좋겠어요. 자, 뭐냐? 자, 다시 한번 제주 4.3 사건 한번 봐요. 자, 그 문재인 떠든 거 한번. 야, 문재인 언제 잡는다는 얘기 아니요. 북한은 적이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또 김형석 교수님도 얘기했고. 자, 그래서 다시 제주 4.3 사건 그 영상 한번 봐봐. 여기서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돼. 요 내용을 한번 들어보라고. 자,
그러나 누구보다 먼저 꿈을 꾸었다는 이유로 제주는 처참.
스톱. 자, 그거 봐. 그냥 거기 띄워놔. 그 문장. 아, 진짜 방송실.
그러나 누구보다 먼저 꿈을 꾸었다는 이유로 제주는 처참한 죽음과 마주했고.
이유로 자, 처참한 죽음과 마주했다. 제주도는. 뭐라고요? 먼저 꿈꾸었다는 이유로 처참한 죽음과, 문재인이가 한 말이요. 먼저 꿈을 꾸었다는 이유로 제주도가 처참한 죽음과 마주했다. 그 꿈이 우리의 꿈이다. 그럼 여기 처참한 죽음을 우리가 이거를 더 강조를 해야 돼, 이제. 처참한. 자, 그러면은 이게 완전히 헌법 위반이고, 지금 봐. 대통령도 국방부도 북한 우리의 적이다. 이제 교재도 다 바꾸고 이제 계룡대까지 가서 모든 장병들에게 교재를 이제 북한의 정권, 북한의 군인들 완전 이거는 주적이다. 이렇게 이제 모든 정훈구까지 다시 부활을 시켜서 이렇게 하기로 강력하게. 그러면 요 문재인 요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렇게 발언을 했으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제주도 도민들이란 말이요. 제주도 도민들이 문재인처럼 저들이 꾼 꿈이 먼저 꿈을 꿨다는 이유로 제주도 도민들이 처참한 죽음을 마주했다. 처참하게 다 죽었다 이거 아닙니까? 꿈을 꾼 이유로 처참한 죽음을 맞이했다 그러자. 처참하게. 그러면은 저분들을 누가 다 죽인 거예요? 김일성이가 다 죽은 겁니다. 죽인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문재인 말로 얘기하면은 문재인이가 제주도 도민들을 다 죽인 거예요. 그러면은 그 유족들이나 후손들이 문재인을 죽여야 될 것 아닙니까?
왜냐면 우리의 꿈이라고 했으니까. 우리의 꿈은 뭐요? 제주도 도민들을 그러면 다 죽여버리겠다는 뜻 아닙니까? 봐. 아니 요거를 잘 해석 좀 해보라니까요. 정말로 김학성 교수님, <laughs> 황준산 장로님 봐봐. 제가 여기서 하나 더 계속 들어가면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우리의 꿈이요? 우리의 꿈이 맞습니까? 이 정도만 하면 안 되고 더 열불나게 하려면은 제주도 도민들을, 현재 또 제주도 도민들을 우리의 꿈이라고 했으니까. 왜냐면은 저들이 먼저 꾼 꿈으로, 저들이 먼저 꾼 꿈으로 제주도 도민들이 처참한 죽음을 당했다. 그게 우리의 꿈이다. 그랬으면 야 이 새끼야, 너 이리 와. 내가 진짜 요거를 내가 문재인은요 우리의 꿈이라고 했으면 한마디 더 제주도 도민들을 다시 다 죽이겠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먼저 꾼 꿈 때문에 그들이 꿈꾼 사람들이 죽었습니다가 아니라 먼저 꾼 꿈 그놈들이 죽은 게 아니라 그놈들이 꿈을 꿨기 때문에 제주도 도민들이 처참한 죽음을 당했다 그랬으면은 그게 우리의 꿈이라고 했으면 맞잖아요. 그러면 문재인이가 내 꿈을 거역하는 놈들은 제주도 도민들이 저항을 하다가 다 죽은 것처럼 더 크게는 얘 꿈은 제주도 도민들이 다 저렇게 그 꿈을 반대하고 그 꿈 때문에 다 죽은 것처럼 얘가 꾼 꿈이라고 했으니까 또 우리의 꿈이라고 했으면은 결국은 뭐요? 제주도 도민들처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야 이 새끼야 다 죽인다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여기까지 얘기를 해야 돼 여러분. 맞아요 틀려요? 헌법으로 위배됐다. 이런 것까지 국민들이 더 분이 나고 일어나려면은 문재인은 물어봐, 대답을 해봐. 우리의 꿈이라고 했으니까 그 꿈이 뭐요? 먼저 꿈꿨다는 이유로 제주도 도민들이 처참한 죽음을 당했다. 꿈과 죽음이잖아 봐. 그러면은 이놈이 우리를 우리의 꿈이라고 했으면 문재인하고 반항하면은 결국 우리도 다 죽는 거 아니야? 우리의 꿈이면 대한민국의 꿈이라는 거거든? 그럼 우리 다 야 문재인 너 죽고 나 죽을래? 내가 너를 죽을래? 이거는 완전히 그럼 제주 4.3 사건이 태용 의원처럼 김일성 지시 맞잖아요. 김일성 지시니까 아유 씨. 그러면 이걸 완전히 우리의 꿈이라는 것은 김일성 지시를 그대로 받아서 여기에 저항하는 놈들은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 건립을 한 우리 모든 자유대한민국 모든 국민들 다 죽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선인민공화국을 이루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다 우리 나라를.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을 죽이려고 하는 거고 미군들이 와서 막은 걸 갖다가 미군들을 죽이려고 하는 거고 점령군이라고 한 거고 여기에 다 연결된다면 결국은 문재인은 살인마야. 우리의 꿈이라 했습니다. 우리의 꿈은 우리를 다 죽인다는 이런 대항하는 나라는 다 죽인다는 거 아닙니까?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제주도 도민들도 좀 정신 차리고 문재인을 때려잡아야지. 제주도민들 뭐 하는 거야? 아니 문재인이 그렇게 이렇게 말을 했는데 먼저 꿈꿨다는 이유로 야 제주도민들이 꿈꿨냐?
김달삼이가 꿈을 꿨잖아. 그 꿈이 뭐여? 인민공화국 아니야. 인민공화국이 뭐여? 김일성 지시잖아. 태영호 의원은 목숨 걸고 누가 말하기도 나는 김일성 지시가 맞다고 얘기했잖아요. 이래서 문재인은 빨리 체포를 해야지. 조사하고 이런 거 필요 없어. 이 말 한마디만 그냥 체포해가지고 감옥에 가다 쳐놓고 결국 여적죄가 됐기 때문에 처형이야, 처형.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 틀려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기사. 자, 오늘도 다른 거 못하고. 자, 어디냐. 신혼.